5월 4일 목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당신의 삶은 신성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몇 년 전에 주님께서는 저에게 사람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자신의 목적을 발견하고 성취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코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공허한 인생을 살며 자신을 향한 신성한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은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직접 손수 만드신 작품, 그분의 솜씨이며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놓으신 길을 따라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예정하신 사전에 계획하신 선한 일을 하고 그 안에서 그분께서 미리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좋은 삶을 살며 행하도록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재창조된 거듭난 자입니다. 삶의 목적을 발견하는 것이 당신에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요. 당신을 위해 예정된 길에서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 당신 마음에 얼마나 큰 기쁨과 평안을 채울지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이유 없이 행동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모든 일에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이 이 땅을 향한 목적을 가지고 계시며 당연히 당신의 삶을 향한 목적도 가지고 계십니다. 따라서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찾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자녀를 향해 가지고 계신 목적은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오늘부터 이 기본적인 목적을 당신의 마음에 굳건히 세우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나는 당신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도 당신이 이 땅에 창조되고 위치한 독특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을 성취하는 것이 하나님께 진정한 영광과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그 구체적인 목적을 아직 발견하지 못했다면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담대하게 주님께 여쭈어 보십시오. 그러면 그분께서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때때로 그분은 사도 바울에게 하신 것처럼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어떤 때에는 그분이 당신을 그 길로 인도하실 것이며 당신은 날마다 모든 일에서 그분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걸으며 자신의 인생을 향한 그분의 목적을 점점 더 발견할 것입니다.
참고 성경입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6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기초를 놓으시기 이전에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분 앞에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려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자신의 자녀로 입양하실 것을 예정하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이 안에서 우리를 받아들이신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양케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는 목적 없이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창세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정하신 좋은 삶을 살기 위해 이 세상에 목적을 가지고 태어났고 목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분을 섬기고 그분을 위해 살아가도록 계획된 삶을 살며 우리를 통해 이 땅과 사람들의 심령에 하나님의 의가 세워지고 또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는 그런 목적 있는 삶을 날마다 살아갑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내가 창조되고 이 땅에 온 특별한 목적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이 땅에 있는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 아버지의 왕국에서 보내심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입니다. 나의 열정은 곧 이 땅과 사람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당신에게 영광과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